별다방 샌드위치 기획 개발자였어요. 이거는 진짜 추천드릴게요. 안녕하세요, Su:Cream입니다. 오랜만에 이런 앵글에서 좀 인사드리게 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샌드위치 조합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물론 구독자님들은 모르실 수밖에 없지만, 저는 한 오 년 전에 별다방, 지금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시고 있는 카페 브랜드의 샌드위치 기획 개발자였어요. 공장에서 만드는 걸로는 제가 원하는 모든 재료의 조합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제는 조금 밝히고 이제 저만의 샌드위치 조합 꿀팁 같은 걸 알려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샌드위치는 가장 빵이 중요해요. 빵에 따라서 속재료가 조금 달라지거든요. 빵 총 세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가장 많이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식빵. 두 번째는 요즘 좀 핫하죠. 르방 이용한 사워도우. 세 번째는 하드한 식감이 조금 있는 발효빵. 그러니까 이제 사워도우가 아닌 뭐 치아바타나 바게트 세 가지로 분류해봤어요. 첫 번째는 식빵입니다. 식빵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부드러운 식감이 있다는 게 특징이죠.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좀 부드럽다 보니까 재료 식감에서 따로 구애를 받지 않아요. 두 개의 타입으로 둘 다 즐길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부드러움을 극대화한 속재료. 그러니까 이제 무스 타입의 샐러드 같은 거겠죠. 감자 샐러드가 될 수도 있고 에그마요 샐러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빵부터 속재료까지 모두 부드러워서 입안에서 씹을 필요가 없는 샌드위치. 물론 에그마요 샌드위치나 감자 샐러드 샌드위치 아니면 참치 샐러드 샌드위치에 다양한 식재료를 넣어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안드리는 거는 이제 fresh함을 조금 더 어필할 수 있는 건데요. 식빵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부드럽기 때문에 식재료의 구애를 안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오이나 토마토를 두툼하게 썰어서 넣어도 아주 매력적인 샌드위치로 변신합니다. 무엇보다 식빵의 특징은 식재료를 굉장히 많이 넣어도 식감이 크게 이질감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샌드위치 속재료의 맛과 식감을 조금 더 돋보이게 하고 싶다 하면은 식빵을 추천드립니다. 식빵 중에 제가 요즘 애용하는 식빵은 마켓컬리에서 구입한 컬리 온리 브랜드 통밀 식빵인데요. 화이트 식빵은 물론 부드럽고 맛있긴 한데 제가 결혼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좀 죄책감이 들더라고요. 물론 통밀이 그렇다고 살이 안 찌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죄책감을 덜어내고자 통밀 식빵을 주로 이용합니다. 굉장히 고소하고 부드러운 식감이라 어느 샌드위치에도 어울려요. 아까 말씀드렸던 부드러움을 극대화한 무스 베이스 샌드위치, 아니면은 야채랑 속재료를 강조한 fresh한 샌드위치 둘 다 잘 어울립니다. 추천드리는 식빵 샌드위치 레시피는 클럽 샌드위치예요.
다른 식빵과 달리 식빵은 빵을 세 장을 사용해도 전혀 이질감이 없다는 게 특징이에요. 식빵 세 장으로 조금 더 든든하고 포만감 있게 즐기는 클럽 샌드위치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천드린 이 컬리 통밀 식빵의 경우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샌드위치 빵 추천은 사워도우입니다. 요즘 사워도우 굉장히 핫하죠. 아무래도 좀 인스타 감성스러운 샌드위치는 대부분 사워도우에 나오는 것 같은데요. 조금 새콤한 맛이 특징인데요. 이게 사람마다 시큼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가지고 호불호가 좀 갈리는 빵입니다. 별다방의 샌드위치 개발자로 있을 때만 해도 어, 사워도우가 고급 빵인 거는 인지는 하고 있지만 사실 상용화되기에는 조금 어려웠는데 요즘은 조금 보편화가 된 것 같아요. 사워도우의 경우 식빵처럼 완전 이제 콜드 샌드위치, 그러니까 가열을 하지 않고 냉장 상태에서 먹는 샌드위치보다는 살짝 구워서 먹는 핫 샌드위치로 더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그 시큼한 향이 구워지면 조금 중화되는 면이 있어요. 데우지 않으면 조금 딱딱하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 차가운 샌드위치로 드실 때에도 사워도우는 슬라이스해서 한번 구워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뭐 얇게 썬 사과라던가 무화과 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쓰는 게 좀 더 맛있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야채는 얇고 적은 게 조금 더 맛있긴 해요. 빵처럼 청상추나 로메인을 듬뿍 넣는 것보다 사워도우는 이제 조금 더 잎이 부드럽고 향이 있는 루꼴라, 아니면 루꼴라의 특유의 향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청상추 한두 장 정도 깔아주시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아주 루꼴라 중에서는 와일드 루꼴라가 조금 더 모양적으로나 식감적으로나 사워도우랑 조금 더 잘 어울려요. 청상추 같은 경우에는 심지 부분이 조금 딱딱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칼등으로 조금 두들겨 주시거나 아니면은 손바닥으로 눌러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조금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 햄, 치즈랑 조화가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햄은 소금집의 파스트라미도 괜찮지만 이렇게 잠봉도 굉장히 괜찮아요. 특히 그릴드 샌드위치 같은 경우에는 사워도우를 이길 만한 애는 저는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 오픈 샌드위치로 즐기실 때는 식감 있는 프로틴, 그러니까 식감 있는 뭐 닭가슴살이라던가 아니면 새우, 아니면 구운 연어 같은 것도 올려서 먹으면은 비주얼도 굉장히 훌륭하고 맛까지 있는 샌드위치가 완성됩니다. 사워도우는 타르티 제품의 컨트리 하프를 가장 좋아해요. 적당히 신맛과 그리고 너무 밀도 있지 않은 조직감이 가장 매력있고요. 아쉽게도 컬리에서 품절이어서 오늘은 실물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빵은 바게트와 치아바타, 그러니까 하드한 겉면이 있는 발효빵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하드 타입이라고 저는 부를게요. 이 하드 타입 빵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심플하면 심플할수록 좋아요. 야채를 넣어도 채 썬 다음에 조리해서 즐기거나 아니면은 절임류를 얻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그래서 토마토 같은 경우에도 생토마토를 쓰고 싶으시다면 아주 얇게 조금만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렇게 세미드라이 토마토 쓰시는 거 굉장히 강추할게요. 이게 토마토의 그 감칠맛은 다 농축시켜 주는데 또 말려 있어가지고 식감에서 크게 방해를 하지 않거든요. 특히 완전히 드라이된 토마토보다 세미드라이가 적당히 촉촉하고 쫀득쫀득함도 살짝 부여해서 이거는 진짜 추천드릴게요. 제가 왜 하드타입 빵의 속재료를 간소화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런 하드타입, 뭐 바게트, 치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겉면은 크리스피하고 속은 조금 쫀쫀하거든요. 바삭한 겉면과 쫀쫀한 온전히 느끼시려면은 속재료는 단순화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바게트나 치아바타 샌드위치를 할 때 야채는 최소한으로 하고요. 야채를 넣어도 이런 와일드 루꼴라, 햄이랑 치즈 같은 거를 잔뜩 넣어서 먹는 편입니다. 이런 바게트랑 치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연성 치즈도 굉장히 잘 어울려요. 부드러운 치즈를 말씀드리는 건데 생 모짜렐라 치즈나 아니면 부라타 치즈, 브리 치즈가 조금 더 잘 어울립니다. 치즈는 최대한 얇게, 또 리코타나 마스카포네도 굉장히 잘 어울려서 이거는 식감이 굉장히 그냥 부드럽고 크리미하기 때문에 저는 듬뿍 올려 먹긴 합니다. 빵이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 애들은 속재료는 부드럽거나 주시한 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추천드리는 레시피 같은 경우에는 잠봉베르 샌드위치가 아무래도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하드타입 빵의 이상적인 샌드위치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빵은 제가 얼마 전에 발견한 건데 이게 캐나다 브랜드예요. 벌써 네 개, 한 개밖에 남지 않았는데 블라트 Sliced Sandwich Bun 냉동 제품이고요. 이게 진짜 샌드위치 바게트 빵 중에 가장 조금 이상적이지 않나 싶어요. 슬라이스가 돼가지고 따로 칼을 댈 필요도 없고요. 오븐에 살짝만 구워주면은 겉은 질기지 않고 바삭하고 속은 쫀쫀한 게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요 하드한 타입의 빵 중 치아바타의 경우 파니니로도 굉장히 많이 먹는데요. 요런 파니니용 치아바타는 존쿡 브랜드의 치아바타 조금 추천드릴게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블라드보다 조금 겉면이 소프트해요. 눌러가지고 그릴드 할 때 굉장히 적합하거든요. 파니니를 만들 때는 요 존쿡의 치아바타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바게트로 반미도 만들잖아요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반미에 쓰이는 바게트는 조금 더 부드러운 타입의 완전 다른 제품입니다. 반미용 쌀 바게트를 팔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품 더보기란의 링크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노하우를 축약해가지고 빵 위주로 설명해드렸는데 어떻게 좀 만족스러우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오랫동안 아, 이런 걸 찍어봐야겠다는 마음을 가지기도 했고, 추후에 원하시는 빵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빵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치랑 어울리는 소스, 뭐 치즈, 햄 이런 거 추천드릴 것도 굉장히 많고, 조합에 대한 뭐 ideation 하는 방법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말주변이 좀 없고 누구를 가르쳐볼 경험이 없어가지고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로 많이 문의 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